자, 이번에 월드 투어 보시는 것처럼 빅토리우스입니다. 빅토리우스 다 아시겠지만 빅토리우스의 이 데미지, 이 딜은 생명력입니다. 생명력. 에너지 공격력이 아니라 생명력입니다. 따라서 이소 세팅을 하실 때 또는 특수장비 세팅을 하실 때 에너지 공격력을 올려주는 그런 세팅이 아니라 생명력을 올려주는 그런 세팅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빅토리우스 같은 경우는 4번 스킬이 중요합니다. 4번 스킬을 써서 4번 스킬을 쓰면은 에너지가 2배로 올라가요. 그래서 피통이 커지기 때문에 그만큼 딜이 좋아지고 치명타율 이런 것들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지기 때문에 저 5번 스킬을 써준 다음에 4번 스킬에 대갑 타이밍을 줘서 딜을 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 3번 스킬이 무적이긴 하지만 약간 좀 공격이 좀 더뎌요. 조금 이 공격 타이밍이 잡기가 어려우니까 그냥 무적만 쓰고 캔슬을 하고 딜을 주는 게 좋습니다. 마찬가지 2번 스킬로 장판 깔아주고요. 딜이랑 치명타 올려주는 2번 스킬로 딜을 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2번 스킬 다음에 1번 스킬을 써주고 그 다음에 4번 스킬로 장판 깔고 1번 스킬은 이제 무적을 줘야 되는데요. 무적이 잘 안 써지더라고요. 1번 스킬. 3번 스킬. 그래서 저는 4번, 2번, 1번 이렇게 스킬을 써서 잡았고요. 다음은 이제 콜버스 마찬가지 장판 깔고 2번 스킬로 딜을 주고 1번 스킬. 3번 스킬은 왠지 공격이 마음에 안 들어요. 뭔가 좀 멋있어 보이고 그러긴 하지만 이 공격 타이밍이 너무 늦어서 충분히 3번 스킬을 안 쓰고도 되더라고요. 야, 이렇게 어마어마하네요. 하지만 3번 스킬에 무적이 있다는 것, 3번 스킬도 잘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슈퍼 자이언트 귀엽죠, 그냥. 상당히 ultimate도 아닌데 상당히 버티네요, 저놈이. 자, 역시 2번 스킬의 딜 어마어마합니다. 저 2번 스킬.
자, 다음은 에보니모 할아버지 마찬가지 장판을 깔아주고 2번 스킬이 딜. 이렇게 스킬이 많지도 않아서 스킬 순서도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습니다. 빅토리우스 생각보다 딜이 잘 들어가고요. 딜이 상당히 좋습니다. 장판을 깔아주고 장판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특수장비에 무적이 들어간다면 거의 무한 무적을 쓸 수도 있을 정도로, 왜냐면 4번 스킬을 쓰게 되면은 바로 50% 에너지가 50%가 되기 때문에 바로 무적이 들어가요. 4번 스킬을 쓰게 되면. 그래서 4번 스킬을 지속적으로 써준다면 계속 무적을 쓰면서 공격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장점이 있고, 저는 항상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좀 딜 위주로 저는 좀 세팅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무적보다. 예전에는 이제 점령전 때문에 많이 무적으로 세팅을 했었는데, 무적으로 세팅하니까 ultimate이나 이런 극한 얼배 같은 경우에 조금 점수가 안 나와서 이 퓨처파이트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극한 얼배를 할 거냐, 극한 모드 또는 ultimate을 할 거냐, 극한 모드 ultimate 또는 아니면 점령전 타임라인 배틀, 이렇게 이제 두 분류로 나뉘거든요. 이거를 같이 하려고 하면 저처럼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렇게 돼요. 저는 딱히 극한 모드를 하는 것도 아니고 키우는 같은 경우는 영웅을 키워서 이제 다른 분들에게 좀 승리를 주거나 좀 궁금한 것을 좀 해결을 해주는 그런 재미로 좀 플레이를 하고 있고, 보통 그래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전용은 타임라인 배틀이나 점령전 즐기시는 분들은 거의 무적 세팅을 많이 하고요. 극한 모드나 ultimate 이런 거는 대감, 그러니까 CTP를 많이 쓰죠. 적중이나 파괴, 최근에 나오는 분노의 CTP 이런 특수 장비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극한 모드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ultimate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극한 모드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저는 이제 저의 말씀은 여러분들 해결해드리는 해결사는 아니에요. 해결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죠. 그러나 최대한 여러분들께서 소파 이 게임에 대한 정보를 많이 좀 알려드리는 그런 재미로 보람을 느끼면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이후에 많이 그런 성능 테스트, 여러 가지 테스트 결과를 보여드려서 나중에 효과적으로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으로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타노스도 잡았고요. 다음부터는 이제 쉽죠. 퀵실버 같은 경우에도 항상 같은 패턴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살짝 맞아줬다가 처음에는 맞아주고, 자, 처음에 저 스킬이 끝날 때쯤에 바로 딜을 주면은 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케이블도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2번 스킬 딜을 주고 4번 장판 깔고 다시 2번 스킬로 딜을 주고 1번, 이렇게 쉽게 클리어했습니다. 자, 다음은 스칼렛 위치. 스칼렛 위치도 어렵지 않고요. 장판만 깔면은 게임 끝입니다. 장판 깔고 2번 스킬로 딜을 주고 1번 스킬로 좀 때려주고 다시 2번 스킬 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극한 모드 유저가 아니기 때문에 이 극한 모드 이 대갑 타이밍 스킬 트리가 아닙니다. 그냥 좀 효과적으로 보스를 잡는데 그런 스킬 트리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아포칼립스 마찬가지 아주 그냥 에너지가 쭉쭉 쭉쭉쭉 답니다. 그냥. 자, 이렇게 빅토리우스도 모든 보스들 다 쉽게 클리어가 가능하고요. 스킬 자체도 상당히 좋고 아주 성능은 정말 나쁘지 않습니다. 자, 빅토리우스 보여드렸습니다.